지금 새누리당, 바른정당 두 정당이 가장 좀 머쓱해진 상태죠. 글쎄요, 바른정당이 조금 더 머쓱해지지 않았을까 싶어서 장제원 대변인을 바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장제원 의원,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교수님.
노, 놀라셨죠?
예. <laughs> 어저께 의원총회 중에, 의원총회 정책총회 첫 번째 저희 창당하고 의원총회 중이었는데, 중간에 그런 뉴스를 접하고 좀 놀랬죠.
예. 예. 전혀 예상 못 하셨던 거죠.
예, 전혀 예상은 못했습니다. 사실은 어저께 오전에 바른정당에 예방을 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래요, 그래요.
그때 말씀이 그 자신이 유엔 사무총장 선거 때도 한 명을 만나기 위해서 삼십 시간도 갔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열정이 있기 때문에 체력적으로도 괜찮고 해서 굉장히 자신감 있는 모습을 저는 느꼈거든요.
예.
근데 조금 이제 지나놓고 생각해 보니까 들어오셔서 이십 일 동안 어 뭔가 좀 옷에 맞지 않는 옷을 입은 느낌은 좀 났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을 대한민국의 정치 토양이 이렇게 좀 많이 좀 공격당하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외교가에서 정치인으로 변신하는 게 굉장히 좀 힘들었던 것은 지금 지나놓고 보니까 조금 느껴지네요.
네, 네. 예. 근데 아무리 그래도 전 잘 이해가 안 돼요. 사퇴의 변을 미리 다 써놓고서 다른 정당 대표들을 만나러 다녔다? 참, 그건 정말 이해가 잘 안 됩니다.
굉장히 네, 저도 좀
<laughs> 예. 자, 좌우간 그건 그렇고 바른정당이 어떻게 보자면 가장 공을 들였던 거 아닙니까? 지금 이제 그분이 안 나가겠다고 하니까 큰일 났어요. 어떻게 하실 겁니까?
그래서 어저께까지는 좀 당황스럽고 안타깝고 했는데 어제 밤을 지나면서 오늘 아침에 회의를 하면서 저희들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예.
그러니까 저희들이 처음에 분당하고 창당할 때의 초심, 정말 패권 정치를 청산하고 대한민국을 좀 더 정치가 좀 도덕적으로 가야 되고 우리 보수의 정책이 좀 더 서민을 껴안을 수 있는 따뜻한 정치를 해야 되지 않느냐.
예. 예.
그것을 놓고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대통령 후보들을 믿고 꿋꿋하게 가면 그 진정성을 우리 국민들이 언젠가 알아주겠지.
예.
그 알아주실 때까지 우리는 뚜벅뚜벅 가야 되지 않느냐라고 저희들이 뭐 다시 전열을 정비했고 앞으로 그렇게 진정성이 갈 생각입니다.
네, 네. 네. 예. 바른정당이 의원 수뿐 아니라 지금 여론조사 지지도에서도 새누리당을 누르지 못하고 있는 상태 아니겠습니까? 반기문 전 총장이 들어오면 그 이걸 완전히 역전시킬 수 있다, 이런 카드를 계산하셨을 텐데 이제 그 카드가 사라졌어요.
네.
그러면 유승, 유승민, 남경필 뭐 이런 대선 주자 가지고 가능할까요?
아니, 근데, 근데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면, 어, 반, 그, 남경필 지사나 유승민 의원 같은 경우에는 박근혜 대통령의 어떤 그 정책이 있잖아요.
예. 예.
대통령제에서는. 그러니까 이분들이 자신의 정책을 말할 수 있고 할 수 있는 공간이 많이 부족했거든요.
예, 네.
근데 이제 이게 당당히 이제 나와서 자신의 정책의 방향성이나 도덕성을 이제 검증받고 하는 과정이 된다 그러면은 이분들이 좀 더 부각될 수 있는 장점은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리고 바른정당이 지금까지 반기문 총장의 입당이냐 아니냐 쪽에 모든 언론의 관심이 있었지 이 두 분의 경선에 별로 관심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불확실성이 걷어진 상황에서는 이 두 분들한테 좀 더 어, 포커스가 맞춰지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부분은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 예. 그런데 두 분만 경선하면 조금 부족하지 않느냐. 그래서 불출마 선언한 김무성 의원, 오세훈 전 시장 불출마 번복하고 나서라 이런 얘기 있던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이제 본인들한테는 굉장히 가혹한 얘기일 수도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본인들이 이제 어떤 이유에서든 간에 뭐 오세훈 시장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그 반기문 총장을 돕기 위해서 불출마 선언한 것을 보이고, 김무성 대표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어떤 책임이, 책임을 지는 어떤 그런 생각 때문에 불출마 선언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유승민 의원이나 남경필 지사 같은 경우에는 차세대의 어떤 그 지도자로서의 어떤 모습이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 또 준비된 안정감 있는 후보가 필요하다라는 상황에서는 김무성 대표 얘기가 당내에서 나오는 건 사실이거든요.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무성 대표는 뭐 여기에 대해서 일, 일고의 가치도 없는 얘기다라고 말씀하시지만 당내에서 그런 얘기가 있는 건 사실입니다.
어, 예. 아, 당내에 그런 얘기가 있다 보면은 혹시 조직적으로 압박해 갈 수도 있나요?
그래서 압박은 사실은 뭐 김무성 대표님이나 오세훈 시장한테 너무 가혹한 일이기 때문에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의원님들이 어, 김무성 대표가 나와야 되지 않느냐, 오세훈 시장도 한번 나와야 되지 않느냐는 얘기는 있는 건 분명해 보이고요.
음. 예.
예.
예. 혹시 또 다른 인사가 출마할 가능성도 있나요? 아니면 외부에서 영입을 한다든지.
아니, 이제, 저, 사실은 이게 시기가, 시간이 너무 없는 경선이잖아요.
예, 예.
현재 같은 경우 삼월 달에 만약에 탄핵을 인용했을 경우에 이 개월 내에 이게 선거가 있기 때문에 새로운 인물이 들어오기는 사실 쉽지 않아 보입니다.
예. 예. 새누리당에서 추가 탈당해서 바른정당으로 올 의원들을 이제 기대하기 좀 어려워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보면 당장은 새누리당 의원들이 관망으로 돌아서겠죠. 근데 이게 이제 그 새누리당 같은 경우에는 지금 탄핵 인용 이전에는 아마 경선을 하기가 힘들 겁니다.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범보수 진영의 경선의 대표성을 바른정당이 갖고 있다라고 하면, 에, 조기 대선이 가까우면 가까울고 또 현실이 되면 이것이 바른정당으로 어, 급속하게 에, 대선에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보면 그때는 또 좀 판도가 달라지지 않겠느냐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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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새누리당 쪽에서는 황교안 권한대행한테 공을 좀 들이는 모양새인데 이건 어떻게 평가하세요?
근데 그거는 사실은 뭐 우리 국민들이 지금 뭐 반기문 총장께서 드랍을 하는 바람에 어, 마음 둘 곳 없는 우리 보수층의 국민들이 조금 지지층이 결집하는 부분은 보이는데 저는 과연 그게 현실성이 있나라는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예. 왜요?
그러니까 왜냐 그러면은 이분이 만약에 진짜로 탄핵이 인용이 된 다음에 대통령 권한대행을 사임을 하면 본인이 사임을 한 거를 수리를 해야 되는 좀 이런 일이 벌어지고요.
네.
그다음에 이 국정혼란, 이거를 지금도 사실은 이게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거든요. 노무현 대통령 탄핵하고 틀린 게 대통령께서 특검 수사 대상으로 지금 형사 소추의 대상으로 지금 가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이 엄중한 시기에 대통령 권한대행이 사임을 하면 유일호 경제부총리가 대통령 권한대행과 국무총리 권한대행과 겸직을 한다?
예.
이것이 현실적으로 좀 가능한 얘기가 않고 보수 진영의 선거, 대선 구도, 전략 차원에서도 맞지 않다.
예. 예.
이분은 박근혜 대통령 정부가 들어선 다음에 법무장관과 국무총리를 계속하면서 박근혜 대통령과 임기를 같이 하고 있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럼 박근혜 정부의 실정에 대해서 직접적인 책임이 있고 도, 어, 어떻게 보면 도의적인 책임은 있는 분인데 그러면 여야의 구도에서 박근혜 정부의 책임론만 이렇게 프레임을 씌워도 필패 구도가 형성될 수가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러면 전략적으로나 명분적으로 맞지 않는 일을 과연 지금 후보가 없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출마를 하겠느냐?
예.
저는 부정적으로 봅니다.
네. 근데 행보를 보면 대선 주자급으로 행보하는 거는 분명히 맞는 거 아닌가요?
아, 그럼 그래서 제가 자꾸 비판을 하는 거고 사실은 그렇게 필패 구도로 갈 경우에는 그냥 쉽게, 그냥 이렇게 지는 게임인데 그래서 정책적으로도 황교안 총리는 국력을 결집시키는, 그러니까 황교안 총리가 어떤 정책을 얘기하고 민생을 돌볼 때 이, 이 선출 권력이 국회의 전적인 도움을 받아야지 국정을 안정시킬 수 있지 않습니까?
예. 네.
그런데 본인이 대선 행보를 하게 되면 자신이 얘기한 걸 전부 다 정치적 셈법으로 보게 되면 국회에서 뭐 새누리당은 모르겠지만 야 삼 당이 전체가 반대를 하게 되는 상황이 되거든요.
예, 예. 네. 알겠습니다.
그럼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되는데 왜 총리께서 그런 행보를 하느냐.
예. 네.
그래서 총리께서는 선출 권력인 국회에 나와서 함께 머리를 맞대는 것이 국력 결집에 있어서 대한민국의 위기를 극복하는 가장 좋은 일이다 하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예. 근데 역으로 생각하면 새누리당이 장제원 의원 보시듯이 필패 카드인 황교안 권한대행을 대선 주자로 내세우면 보수 진영의 대표 주자로 바른정당이 자리매김하는데 오히려 더 유리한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좀 모셔가라고 자꾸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 그러니까 그게 같이 죽자는 거 아니겠어요?
아, 같이 죽는다?
그러니까 예컨대 황교안 총리께서 진짜로 대선에 나올 경우에는 뭐 어, 보수 지지층이 어느 정도 지지는 받, 받, 받는다고 보는데 그것이 바른정당이 황교안 총리를 옹립하거나 황교안 총리를 대선판의 후보로 보지 않는 이상 보수는 결정적으로 분열되는 상황에서 선거를 치를 수밖에 없으면 뭐 새누리당이나 바른정당이나 범보수진이 괴멸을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런 것들은 제가 볼 때는 뭐 새누리당이 정말 조기 대선을 망치고 마지막 남은 보수진의 기득권을 움켜쥐겠다는 생각밖에 아니니까 전체 대한민국의 보수 진영에서도 이거는 바라지 않지 않겠냐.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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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네.
오늘 말씀 쭉 들어보니까, 어, 고대했던 반기문 전 총장 사퇴로 인해서 바른정당이 뾰족한 수는 안 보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그냥 뾰족한 수 없이 뭉툭한 수로 정도로 뚜벅뚜벅 갈 수밖에 없다. 이 말씀이로군요.
아니, 교수님, 제가 조금 말씀을 드리면 저희들이 뭐, 와, 예, 예, 왕도가, 왕도는 없다고, 정치에 왕도는 없고요.
시간이 없, 시간이 없습니다. 예.
우리 국민들이 박근혜 정부 실정에 대해서 바른정당의 새누리당에 지금 책임을 묻고 있는데 그 책임에서 벗-, 벗어나기 위해서는 꿋꿋하게 진정성을 있게 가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 길을 가겠습니다, 교수님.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